갈매기. 갈매기가 있는 해안 풍경. 퍼시 보빌. 어느 바닷가에 갈매기가 살고 있어. 사람도 없고 지나가는 배도 없고 갈매기가 이 외딴 바닷가의 주인이야. 난파한 배에서 오래전에 떨어져 나왔나 봐. 커다란 나무 기둥이 쓰러져 있어. 갈매기들이 나무 기둥 위에 올라서서 무얼 하고 있는 걸까? 꼭 학교 쉬는 시간 같아. 교장 선생님처럼 뒷짐을 진 갈매기, 옆 친구와 떠드는 갈매기, 바다에서 날아오는 갈매기들에게 소리치는 갈매기, 시끄럽다고 끼룩대는 갈매기, 들썩거리는 갈매기. 갈매기들의 부리도 좀 봐. 정말로 자기들끼리 열심히 뭐라고 떠들고 있어. 끼룩끼룩, 끼룩끼룩. 갈매기의 소리가 그림 밖에까지 들리는 것 같아. 갈매기들은 화가가 자기들을 그리고 있어도 떠드느라 바빠. 화가가 어찌나 조용히 그리고 있는지 갈매기들이 신경도 쓰지 않고 날아가지도 않아. 갈매기는 떠들썩한 바닷새야. 갈매기 무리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끼룩끼룩 소리가 들려. 갈매기들이 바닷가에 모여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바닷가에 꽃이 피어 있는 걸 보니 봄이고, 이제 곧 갈매기 무리는 머나먼 북쪽 지방의 번식지로 떠나야 해. 여름 동안 그곳에서 알을 낳고 새끼를 기를 거야. 그래서 갈매기들에게 유난히 들썩거리는 기운이 퍼져 있나 봐.
오늘 떠날까? 안 돼. 좀 더 기다려. 난 너무 살이 쪘어. 내 깃털 어때? 난 준비가 끝났어. 갈매기들은 며칠 동안 바다 위를 날고 또 날아 번식지로 향해. 물고기를 잡아먹고 지나가는 배에서 음식 쓰레기도 훔쳐먹다가 바닷물을 같이 삼키기도 해. 바닷물을 마셔도 돼? 안 돼. 하지만 갈매기는 특별한 소금샘이 있어서 괜찮아. 소금이 핏속을 돌아다녀도 눈 위에 있는 소금샘으로 소금을 걸러낼 수 있어. 소금샘으로 소금 눈물이 나와. 갈매기는 바닷물을 조금 마셔도 끄떡없어. 이제 번식지에 다 왔어. 곧 짝짓기를 하고 알을 낳을 거야. 알을 낳는 건 갈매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야. 갈매기는 알을 두 개에서 세 개쯤 낳아. 새는 보통 알을 몇 개만 낳아. 둥지 안에 들어갈 만큼, 어미새가 품을 수 있을 만큼. 그리고 자기 몸집에 비해 커다란 알을 낳아. 새알이 커다랗다고? 알을 낳는 동물들을 생각해봐. 개구리나 물고기는 아주 작은 알을 낳아. 거북도 작은 알을 낳아. 그에 비하면 커다란 새알은 모든 게 완벽하게 갖춰진 호화 크루즈선 같아. 가장 바깥쪽에 튼튼한 껍질이 있어 알을 보호해줘. 껍질 안쪽에는 노른자와 흰자가 있어. 노른자 구석 조그만 점 속에 장차 새끼새에게 물려줄 유전자가 들어있어. 노른자의 나머지와 흰자에는 알의 영양분이 될 단백질과 비타민과 지방이 들어있어.
새의 알이 파충류의 알보다 훨씬 큰 건 흰자가 많기 때문이야. 흰자는 세포에게 물을 공급하고 방어벽이 되어 세균이 세포에 침입하지 못하도록 막아주고, 알이 뒤집히거나 굴러갈 때 알 속에 세포가 충격을 받지 않도록 도와주는 스펀지가 돼. 조류학자들이 흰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보려고 달걀의 흰자를 줄여 부화시키는 실험을 해보았어. 이런 아주 작고 왜소한 병아리가 태어났어. 이건 괭이갈매기 알이야. 갈매기 알은 달걀 크기이고 갈색 바탕에 얼룩이 있어. 갈매기는 누가 알을 훔쳐가면 다시 낳아. 하지만 새로 낳은 알은 크기도 작고 새끼가 태어나도 약해. 알을 낳으면 갈매기는 이제 가장 어렵고 힘든 일을 완수해야 해. 그건 바로 알을 품는 일이야. 그게 뭐가 어려워? 가만히 앉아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알을 품는 건 목숨을 건 일이야. 갈매기는 비행 능력이 뛰어나고 아무거나 먹고 바다 위에서는 천적도 거의 없어서 무서울 게 별로 없어. 하지만 갈매기가 가장 약해지는 때가 있는데 바로 알을 품는 때야. 이십팔 일 동안 갈매기는 땅바닥에 몸을 대고 가만히 있어야 해.
그런데 새가 그런 자세로 있는 건 다치거나 죽었을 때뿐이야. 새의 가장 큰 무기와 능력이 하늘을 나는 것인데도 스스로 날개 없는 동물이나 마찬가지가 돼. 포식자가 다가와도 도망가지 않고 알을 보호해. 어미새는 한 달이나 제대로 먹을 수도 없어. 온도가 떨어지면 알이 부화되지 않기 때문에 둥지를 마음대로 비울 수도 없어. 그래서 알을 품을 때 수컷이 몰라라 할 수 없어. 암컷과 수컷이 힘을 합치지 않는다면 자손을 남기기 힘들기 때문이야. 갈매기는 암컷과 수컷이 번갈아 가며 알을 품어. 새끼가 태어난 뒤에도 수컷은 매일매일 새끼에게 줄 먹이를 물고 와. 하지만 암컷과 함께 알을 돌보지 않는 새들도 있어. 오리류 대부분은 수컷의 도움 없이 혼자서 알을 품고 새끼를 도맡아 키워. 암컷 오리는 알을 품는 동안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새끼가 태어나도 새끼들의 먹이를 구하러 다니느라 바빠. 새끼들이 자라고 나면 털갈이를 해야 하는데 털갈이할 시간도 별로 없어. 그래서 암컷 오리는 빨리 죽고 수컷에 비해 훨씬 수가 적어. 아, 오리가 불쌍해. 새는 왜 목숨을 걸고 알을 품는 걸까? 직접 알을 품어서 부화시키면 자손을 잘 지킬 수 있어. 만약에 알을 품지 않는다면 갈매기도 개구리처럼 알을 한 번에 몇백 개, 몇천 개 낳아야 할 거야. 알을 품어서 부화시키는 덕분에 새는 어디서든 살아갈 수 있어. 추운 곳이든 무더운 곳이든 축축한 곳이나 사막이라도. 황제 펭귄은 영하 오십 도를 오르내리는 남극에서 알을 낳고 논병아리는 축축한 곳에서 알을 품고 바다오리는 절벽의 바위 위에 둥지도 없이 알을 품어. 새들은 이렇게 힘들게 알을 품는데 몰래 알을 훔쳐가는 도둑들이 있어. 우리나라 무인도 섬 난도에는 괭이갈매기 떼가 살고 있는데 갈매기 알이 몸에 좋다는 소문이 돌아서 사람들이 자꾸 알을 훔쳐가. 갈매기 알 한 개에 이천 원씩. 알도둑을 보거든 당장 신고해야 해.